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남구청은 남구문화행사 추진위원회 주관으로 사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양일간 앞산 빨래터 공원과 앞산 맛둘레길 일원에서 제이십육 회 대덕제 대구 앞산 빨래터 공원 축제가 열렸습니다. 대구광역시 남구에 있는 앞산 빨래터는 수십 년 전부터 앞산의 무당골과 고란골 등에서 지하수가 모여 흘러들어온 곳으로 지역의 안악들이 빨래하던 곳이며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장소였습니다. 이종권, 유규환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옛날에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 함께 모여 빨래를 하며 사람들의 정을 느낄 수 있었던 곳이었는데 빨래터 위로 대구 순환도로가 건설되고 세탁기 등장으로 손빨래를 하지 않게 되어 지난 이천칠 년 남구청이 주민의 휴식 공간으로 새롭게 조성해 앞산 맛둘레길과 함께 지역민들이 즐겨 찾는 곳이 되었습니다.
모이시라고 해야 됩니다. 이거 잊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주요 축제 내용으로 거리 퍼레이드, 빨래터의 밤, 손빨래 퍼포먼스, 체험 부스 등과 더불어 락 퍼커션, 펫 퍼레이드, 전통 혼례 및 마당놀이 등 풍성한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백여 명의 아주머니들이 굵은 고무장갑을 끼고 단체 복장을 하여 하얀 수건을 머리에 쓰고 앞치마를 둘러 빨래하는 옛 모습의 재현이 참으로 장관이었습니다.
저기 일 인 유튜버십니까? 뭐 그렇게 촬영하시면 노래를 부르는데 계속 촬영하니까 도망을 가가지고. 아, 집사람입니까?
특히 남자들이 물을 길어다주며 남녀가 혼연일체되어 행사를 진행하는 현장에 관람객들은 손뼉을 치며 격려해 주었습니다.
너무 오래 놀아보면 쓰러진다. 아, 예쁘다, 예쁘다.
얼쑤 한 번 더. 오세요. 오세요.
일부 손빨래 퍼포먼스로 시내에서 수거한 헌옷 삼백여 벌을 지역 안악 백여 명과 어린아이까지 참가하여 빨래터 찬가를 즐겁게 합창하며 옛 손빨래 모습을 재현했는데 깨끗이 빨려진 옷을 탈수기에 넣어 탈수하고 말려서 가난한 이웃나라에 위문품으로 보낸다고 했습니다.
호수 물 좀 틀어주세요. 이 물이 없다. 큰일 났다 이거. 빨래 이거 이거 떼국물 다 묻었다. 이거 조진났다. 큰일 났다 이거. 물 이거 빨리 물 좀 물 좀 틀어주이소. 호수 물 좀 틀어주이소. 호수 물 좀 틀어주이소.
대구 남구청 조재구 청장은 대구 대덕제가 앞산 빨래터 축제로 승화되어 이제는 대한민국 제일의 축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향상 발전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전 국민이 즐길 수 있는 축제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사령관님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 말했습니다. 한편 공연장에서는 전통 혼례와 마당놀이 행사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외국인에게 우리나라의 전통 혼례를 소개하기 위해 대구 미군 부대 사령관 내외를 초대하여 전통 혼례 행사를 해서 더욱 뜻깊게 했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